자, 십사 번 문제. 사 점 첫 번째 문제죠. 사 점짜리 첫 번째 문제. 자, 이런 얘기죠.
말했잖아. 그래.
자, 초점 F가 사 콤마 일을 초점으로 하고 일 콤마 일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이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포물선이 있는데 여기 좌표가 얼마라고요? 이제 일 콤마 이가 되겠고, 그리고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사 콤마 이가 초점이 있대요. 그랬을 때 요렇게 했더니 요 놈의 좌표가, 아, 좌표가 여기의 길이가 십이고요. 여기다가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뭘 구할 거냐면 제일 사분면 위에 있는 이 뭘 구하라는 거야? 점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다. 맞니? 그러니까 이 점을 구하라는 거다. 그러면 이 점을 구하려고 보면 이 점에 일단 누구를 곧바로 구할 수가 있냐면 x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x는 포물선의 정의를 이용해서 이 길이랑 아, 준선을 찾아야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얘는 이게 포물선의 표준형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평행 이동된 꼴이기 때문에 일단은 변하지 않는 것을 이용해서 이 식을 찾아줘야겠다라는 거야. 그럼 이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게 뭐야? 초점부터 어디까지의 거리? 꼭지점까지 거리가 이 포물선의 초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 놈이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네. 그래서 얘는 원래가 표준형은 y제곱 몇 x야? 십이 엑스가 되겠구나라는 거야. 그래서 원래 초점은 삼 콤마 영이었습니다. 그런데 얘를 x축으로 얼마큼? 얘가 초점이 사 콤마 이가 됐죠. x축으로 얼마큼 됐냐? 일. y축으로 얼마큼? 이만큼이니까 얘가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십이의 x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원래 준선은 얼마니? 얘 원래 준선은 x는 마이너스 삼이죠. 그런데 얼마큼? 일만큼 평행 이동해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만큼, 여기가 마이너스 이인 데가 우리가 점근, 아, 준선이 있다라는 거야. 그럼 정의는 뭐냐면 얘가 얼마라는 거냐면 얘가 십이라는 얘기가 되겠더라. 그러니까 결국에 이놈의 x좌표는 얼마가 돼야 되는 거야? 십이 돼야겠다. 그럼 y좌표는 어떻게 구하니? 이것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y를 구해야겠더라. 따라서 십을 집어넣으면 십이 곱하기 구, y 마이너스 이는 이것의 루트이기 때문에 어, 얼마가 되냐면 삼 루트 어?
육 루트 삼. 육 루트 삼.
삼하고 이 나오니까 육 루트 삼 되겠구나. 따라서 y는 육 루트 삼 더하기 이가 되겠습니다.
근데 왜 포물선의 방정식을 저거예요?
방금 얘기했잖아. 원래가 지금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왜 y를 저거 안에다 넣고 왜 제곱을 해요?
너가 한 거는 직선에
그 평행이동. 왜? 평행이동. 아, 혹시 여기 더하기 이거 안 붙여서 그런 거 얘기한.
그래서 루트 백십이 나왔는데 없더라고요.
안에다가 하는 거야. 알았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 문제 완전 오랜만이어서 좀 당황했어요.
어, 당황, 너도 당황했어?
너, 너 몰랐지?
알겠죠? 원의 방정식에서 평행이동 어떻게 해?
그거
안에다가 넣고 제곱.
그렇지. <laughs> 똑같이 하는 거야.
그렇게 공부를 그렇게 하냐?
알았죠? 어.
아, 원은 많이잖아요.
원은 많이 해서 이거는 그렇죠. 음.
써놔야겠다.
써놔야겠구나, 이거를. 오늘 재성이가 구십팔 점을 맞았어.
뭘 틀렸어요?
뭐요?
뭐, 이 점?
이 점을 틀렸어요?
삼 번을 틀렸더라고.
아, 그냥 오 분의 사 했나 보다.
아,
웃겨가지고.
오 분에 사 했어요?
몰라, 그건 안 봤지. 아무튼. 자, 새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순서상의 개수, 우리 격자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알겠지만 그냥 세면 되는데 중요한 건 항상 그래프를 그려 세면 어, 뭐 충분히 파악하기 더 쉽죠. 그래프를 좀 그려보자. 지수함수 몇 개 그리면 돼요? 세 개 그리면 돼요. 얘를 그리고요. 얘가 y는 십 엑스 승이 있을 거고 십의 이 엑스 승. 얘는 y는 십의 오 엑스 승이 있을 거야. 그리고 얘는 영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십의 육 승이 되겠죠? 그러면서 얘가 감소하는 그래프가 되겠다. 그러면 지금 만족하는 영역이 어디냐? 이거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고 이거보다는 작거나 이거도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여기 안에 있는 우리가 x좌표, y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를 찾으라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만나는 뭘 찾아야 돼? 점을 찾아봐야겠다. 그러면 얘는 지금 얘랑 얘가 만나는 거니까 얘가 오 엑스가 되는 거네요. 얼마냐 x좌표가? 일이 되겠네. 그럼 x좌표가 일이면 이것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십의 오 승이 되겠고요. 자, 얘는 그 다음에 얘랑 같아야 되니까 이 엑스죠. x가 얼마야? 이가 되겠네. 여기가 이, 십의 사 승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격자점의 선생님의 지수함수꼴은 어떻게 세는 거냐면 얘랑 평행한. 그런데 봤더니 그 다음이 바로 여기가 일이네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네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격자점은 결국엔 여기는 몇 개밖에 없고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 있는 점의 개수를 세면 끝나겠네. 그래서 여기 만나는 점은 일, 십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 안에 있는 점의 개수는 십의 오 승에서 십의 제곱을 빼서 일을 더하죠. 그 다음에 몇 개를 더 더하면 되겠다? 두 개만 더 더하면 되겠더라. 그래서 뭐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 갑시다. 십구 번. 어, 십구 번 문제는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어쩔 수 없이 계산을 좀 해야 되다 보니까 문제 자체는 어, 십구 번 치고도 좀 쉬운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십구 번 가봅시다. 자, 이런 문제죠. y는 엘엔엑스가 있어요. y는 엘엔엑스가 있습니다.
맞아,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P가 있죠? P가 여기가 T가 되겠고 여기서의 접선이 있네요. 그랬을 때 이렇게 있어. 아무튼 그럴 때 여기 면적이 에스 투가 되겠고요. 맞죠? 여기 H고. 자, 여기 면적을 뭐라 그랬어? 에스 원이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래요? 극한. 그러니까 얘를 뭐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는 문제죠? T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라는 문제다. 자, 누구부터 구할 거야? 에스 투부터 구합시다. 적분하는 거죠? 얼마부터? 일부터 어디까지? T까지 엘엔엑스를 적분해라. 자, 그래서 그대로 가자. x 엘엔엑스 마이너스 x. 자, 그래서 일 티. 그래서 t를 집어넣으면 t 엘엔티 마이너스 t. 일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일이 되겠네요.
플러스
그래서 이렇게 되겠고 에스 원을 구해야 돼. 에스 원을 구하려면 어쩔 수 없이 요놈의 좌표를 찾아야 되네요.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야 되니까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얘는 t, 엘엔티의 기울기가 t분의 일이죠. 자, 그래서 y는 t분의 일에 x, t 더하기 뭐? 엘엔티가 되겠다. 그래서 누가 영이냐면 y가 영이 되는 거죠. y가 영. 자, 그래서 찾아보면 어떻게 돼? 여기가 t분의 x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엘엔티죠. 그러면 얘가 넘어가면 일 마이너스 엘엔티가 되겠고 결국엔 얘를 뭐 한 거냐면 곱한 게 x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 삼각형의 면적을 구해야 돼. 오늘 일단 삼각형의 면적은 이분의 일에서 t에서 얘를 뭐 해야 돼? 빼야죠. t를 빼게 되면은 t가 날아가고 여기가 t, 엘엔티가 있겠네요. 그 다음 높이는 뭐가 돼?
티엔티
엘엔티죠. 그러니까 엘엔티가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이제 못 빼주면 돼. 저, 얘 빼면 되겠죠? 얘를 빼면 되니까 t, 엘엔티 더하기 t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이제 뭐 할 거냐면 얘를 얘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뭘 더 곱하냐면 엘엔티를 더 곱해서 limit t를 어디로 보내냐면 무한대로 보내래. 아, 뭐야, 무한대로 보내는 거네. 무한대로 한번 극한을 보내봅시다. 얘가 어디로 가니? 무한대로 갑니다. 얘도 무한대, 무한대로 가네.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그럼 뭐만 보면 돼? 가장 큰 놈이 누군지만 보면 된다. 그러면 극한 중에 가장 큰 놈은 딱 봐도 분자에서 누구냐, 분모에 누구냐면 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와 우리가 마찬가지 같은 모양 여기도 있나? 얘가 있네. 맨 앞에 계수만 비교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얼마가 되겠니? 이가 되겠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저기다 이 집어넣어도 돼요? 이 집어넣어서 다 T에다가 이.
t에다 이를 왜 집어넣어?
지수 얘기만 하고.
영어, 영어 이.
이, 영어 이를 왜 집어넣어?
그냥 지금 마음대로 한 거죠 뭐.
t를 무한대로 보내는 건데?
근데 이 집어넣는데 나왔어요.
당연하지. 그냥 무한대로 극한이니까.
그러겠지.
그거는 그냥, 그냥 우연히 맞은 거 아니에요?
뭔 얘기죠? 우연히 맞은 거야.
그냥 지 왜 나왔어, 이 하필.
우연히 맞은 거야, 우연히.
할 줄 몰랐어?
아니? 알았는데 이게 나와서.
<laughs> 뭐, 자존심인데 그냥?
아니
할 줄 몰랐어.
야, 이를 왜 집어넣지? 여기 이를 집어넣는 말이 한마디도 없는데 아무리 무한대.
아니 그냥 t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일 나오잖아요. 그래서 딱 딱 해서 될 거라는 생각이고, 아니 그리고 어디선가 엘엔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넌, 넌 큰일 났다.
제가, 제가 아까 저한테 이번에 시험 보는데 끼워 맞춰서 잘 본 것 같다고.
뭔가 된다.
자랑했어?
자기가 자기 입으로 그랬어요. 끼워 맞추면 다 답이 나오더래요.
아 근데 십칠 번 그랬어. 계산.
자, 그 다음 이십 번. 자, 두 곡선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A값의 범위를 구하래. 야, 그러면 일단은 이제 로그 방정식이죠. 얘가 근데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 결국 두 개가 뭐 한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죠. 그 같게 되는 누구 값이 몇 개라는 얘기야? X값이 몇 개라는 얘기야? 두 개라는 얘기다. 그럼 얘를 좀 이쁘게 고칩시다. 얘가 로그에 이쁘게 고치면 얼마니? 얘가 로그에 이니까 나누니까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요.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에 결국에 로그 이에 x 더하기 이분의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분의 일을 여기다가 곱해서 이가 되겠고 얘가 뭐가 되겠어? 제곱이 되겠다. 결국에 이 문제는 뭘로 바뀌었니? 그냥 아 얘와 얘가 만나는 점이 몇 점에서 몇 개냐? 두 개다. 근데 어디에서? 정의역 내에서. 그 정의역이 어떻게 돼? x가 삼보다 크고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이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그 얘랑 얘랑 여기에서 몇 점에서? 두 점에서 만나야 돼. 일단 같다라고 하자. 그럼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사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구랑 x 더하기 이분의 이랑 같은 거죠? 그러면 a가 이렇게 따로 있는 꼴은 가장 기본은 다 넘기고 a만 남깁시다. 자, 그러면 넘기면 사분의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더하기 구는 이분의 a가 되겠고 이를 곱하면 a가 되겠다. 따라서 이 그래프와 얘가 만나는 게 몇 점에서? 두 점에서 만날 조건. 이참수니까 무슨 꼴로 고쳐? 완전 제곱꼴로 고쳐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십육인가요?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다. 자, 그러면 얘를 아래로 볼록 그래프를 그리고요. 정의역이 오, 얼마가 되는 거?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얼마보다 크다? 일단 삼보다 크다. 여기 삼이 있겠구나. 그러면 삼을 집어넣어 봅시다. 삼을 집어넣어 보면 얼마니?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겠다. 그럼 일단은 여기보다 뭐한데? 큰 데에서 저 A가 몇 점에서 만날? 두 점에서 만날 조건. 그러면 딱 여기 어디 있으면 돼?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A는 얼마보다 크고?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 마이너스 육보다는 작으면 되겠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냥 먹는 거죠.
어, 이십일 번. 아, 이제 이십일 번 문제는 봤던 문제죠. 실제로 수능 특강에서 아마도 이 문제가 레벨 쓰리에서 나온 적이 있습니다. 혹시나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볼게요. 숫자가 있어요. 숫자가 얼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있어요.
예, 맞아?
육, 칠, 팔. 자, 그래서 여기서 숫자를 몇 개, 공을 몇 개를 꺼내냐면 여섯 개의 공을 택하여 주머니를, 주머니에 넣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가, 주머니에는 항상 얼마가 있대요? 팔이 있대요. 주머니 안에는 항상 팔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 다음에 나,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 공을 꺼낼 때 짝수가 적힌 공이 나오는 사건. 이렇게 하자. A는 짝수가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B는 뭐라 그럴까? 오 이상의 숫자가 나오는 사건이라고 하자. 그런데 서로 뭐래요? 독립이래. 독립이란 건 뭐야? 우리가 두 개의 결국엔 교집합을 구해서 짝수이면서, 맞죠? 그리고 오 이상의 숫자가 나오는 이것이 교집합을 구해서 우리는 결국 이거의 확률의 곱이 얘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되는 걸 구해야 된다, 미주야. 그렇게 되면 우리는 결국 이놈의 뭘 일단 구해봐야죠? 확률이 얼마인지를 구해봐야 됩니다. 그럼 이놈의 확률이라는 걸 일단 분모부터 구해보면 결국 공 몇 개 중에 꺼내는 거야? 여섯 개 중에 하나를 택하는 거니까 분모는 얼마니? 육이 됩니다. 그럼 얘는 일단 육분의 A라 그렇게 A는 이 짝수인 경우의 수가 되겠죠. 마찬가지 얘는 뭐라 그러자? 그럼 육분의 B가 되겠고 얘도 여, 여전히 얼마인지 모르죠? 육분의 일단은 C라고 했는데 결론은 뭐 해야 돼? 이거의 곱이 얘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돼. 그러면 육분의 A 곱하기 육분의 B는 뭐가 돼야 된다고요? 육분의 C가 돼야 돼. 풀었던 거 혹시 기억나는 사람 아직도 없니? 음.
뭐라고요?
풀었던 거.
네.
음. 자, 육 씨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의 곱이 육 씨가 되는 우리는 뭘 찾아야 돼? 조건을 좀 찾아봐야 돼. 그러면 자, C부터 좀 따져보자. 왜 C가 좀 개수가 적겠지? 왜? 짝수이면서 뭐 해야 돼? 오 이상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지금 주머니 안에 공이 일단 무조건 뭐가 들어가 있어? 팔이 있는데 지금 이 C라는 거는 짝수면서 오 이상이야. 얘들아, 짝수이면서 오 이상의 숫자는 뭐밖에 없니? 육하고 팔밖에 없어.
팔.
그 얘기는 이 C가 될 수 있는 것은 일 아니면 이밖에 없다라는 거야.
일 아니면
그것을 찾아냈네. 그러면 우리가 얘가 만약에 C가 얼마인 경우, 일인 경우는 얘가 육입니다. 육이 될 수 있는 조합 자체는 어차피 개수는 일, 육 아니면 육, 일, 이, 삼 아니면 삼이야. 그런데 그럼 얘가 일하고 육이 될 수가 있니? 조금만 생각해보자. 일이라는 거는 짝수가 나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얘는 육인데 오 이상 자체가 네 개밖에 안 되니까 이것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육, 일도 안 되겠죠? 그러면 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냐면 이, 삼 아니면 삼, 이가 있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또 뭐가 있을 거냐?
얘가 얼마가 되는 거? 이가 되는 거. 십이가 돼야 돼. 십이가 되는 거 이, 육, 육, 이, 삼, 사, 사, 삼인데 될 수 있는 것은? 그렇죠. 이거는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거밖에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충분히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하면 돼? 이것들에 만족하는 우리가 그 만들 수 있는 주머니에 넣을 수 있는 경우의 수만 구해주면 됩니다. 즉 뭐냐면 주머니에는 이제 공을 몇 개를 더 넣을 거냐면 다섯 개를 더 넣어야 돼. 그 다섯 개를 이렇게 씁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써서 한번 팔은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 이것들을 한번 이용해서 구해볼게. 그럼 일단은 뭐냐면 C는 한 개가 돼야 돼. 그 얘기는 누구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냐면 여기에는 육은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나머지 얘가 몇 개가 들어갈 거고 두 개 들어가는 거. 짝수가 두 개 들어가야 돼. 짝수가 두 개 들어갈 거는 이미 얼마가 들어갔냐면 팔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이 아니면 사 중에 아무거나 하나 들어가면 돼. 그래서 이가 들어갔다라고 얘기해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세 개가 돼야 돼. 근데 오 이상에 이미 뭐가 들어가 있니? 팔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팔이 들어가면 저 오와 칠은 무조건 들어가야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오와 칠이 무조건 있습니다. 이제 뭐만 하면 되냐면 나머지 두 개는 빈 숫자 뭐랑 뭐밖에 없어. 일하고 삼. 이놈은 전부 다 뭐 해야 돼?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숫자가 뭐냐에 따라서 이거의 주머니 안에 경우수가 결정되고, 그럼 얘가 이 아니면 뭐였으니까 사였으니까 얘가 지금 몇 가지냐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두 가지. 이런 식으로 하죠. 그럼 마찬가지 얘도 가보면 얘도 이미 누구는 들어가 있냐면 팔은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육은 똑같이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가 세 개가 돼야 돼. 얘가 세 개가 되려면은 무조건 이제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사가 들어가야 돼. 근데 얘는 두 개네요. 지금 우리가 이미 팔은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몇 개만? 하나만. 누구 중에 누구? 오 아니면 누구 중에? 칠 중에. 그러니까 칠을 넣었다라고 하면 되겠고. 그럼 나머지 두 개는 무조건 뭐가 들어가야 돼? 일, 삼이 들어가야 돼. 그럼 이놈의 경우수는 칠이나 오가 들어가냐에 따라 다르니까 얘가 몇 가지? 두 가지가 되겠네요. 자, 그럼 얘는 가봅시다. 얘는 두 개라는 거는 여기 안에 무조건 숫자가 얼마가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상황이냐면 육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맞니? 왜? 짝수이면서 이거니까. 그러니까 이미 얘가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머지 이제 숫자들을 좀 집어넣을 건데 얘가 몇 개가 돼야 돼? 세 개가 돼야 돼. 얘가 세 개인데 이미 짝수는 육하고 뭐가 들어가 있어? 팔이 들어가니까 이 아니면 사 중에 하나만 들어가면 되는 상황이고, 얘가 네 개네요. 얘가 네 개인데 이미 육하고 뭐가 들어가 있어? 팔이 들어가니까 여기는 무조건 뭐랑 뭐가 들어가야 돼? 오랑 칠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 결국에 여기에는 들어갈 수 있는 일 아니면 삼인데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얘가 될 수 있는 거 몇 개? 두 개. 얘도 몇 개? 두 개니까 총 몇 개? 얘가 네 가지가 되겠더라.
마지막으로 자, 얘가 육, 팔이 들어가 있고요. 네 개가 되려면 이랑 사가 다 들어가야겠고, 근데 얘가 세 개가 돼야 돼. 세 개라는 건 이미 육, 팔이 있으니까 칠 아니면 뭐가 들어가면 돼? 오가 들어가면 되겠고, 그럼 나머지 안에는 일 아니면 삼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얘도 몇 개? 네 가지가 되겠다. 그래서 이것을 다 더한 게 답이 되겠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자, 에프엑스가 이 사인의 이분의 파이 x, 그리고 지엑스가 삼 코사인의 삼분의 파이 x 더하기 일이야. 더하기 일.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래? 십 에프 이천십칠 더하기 이 지의 이천십팔을 구하라는 거야. 자, 이 문제 가장 기본은 주기성 문제죠. 그래서 뭐냐면 일단 얘의 주기가 얼마니? 이놈의 주기는 이 파이를 이분의 파이로 나눈 것을 우리가 주기니까 얘가 주기가 사가 되는 거고, 얘는 이 파이를 삼분의 파이로 나누면 얘는 주기가 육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걸 찾는 것은 우리가 사로 나눠서 나머지가 같은 놈으로 찾는 게 가장 쉽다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사로 나눕시다. 그럼 나머지가 얘가 얼마냐면 일이 되니 얘는 에프 일하고 같은 거고, 그리고 얘는 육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야? 믿어, 믿을게. 그러면 이, 지가 되겠더라. 그래서 이것을 그냥 계산하면 끝이다. 따라서 얘는 십, 에프 일은
이 사인
이렇게 되겠고, 얘는 이를 집어넣어보면 되겠죠? 이를 집어넣어보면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일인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구나. 또 마이너스 사가 되겠구나. 그래서 얘가 십육이 되겠다. 네, 이런 문제였죠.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이십육 할 수 있어요.
자, 이십육 번.
할 수 있는데.
물어봤잖아.
안 물어봤어요.
거짓말하고 있네.
진짜 안 물어봤는데.
이건 왜 사 점일까?
문제가 길어서.
아, 그래. 자, 어, P, 절대값 이가, 절대값 Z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걸 P라고 하자. 그런 확률이겠죠. 절대값 Z가 삼보다 작거나 걸 Q라는 확률이다. 모집단 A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로 추출하여 신뢰도 백 퍼센트로, 즉 예를 들어 얘가 영 점 구오면 구십오 퍼센트란 얘기죠. 즉 그 퍼센트로 추정한 모평균 M에 대한 신뢰 구간은 A부터 M이래. A부터 이게 M이래.
A부터 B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얼마를 꺼내? 여기 N이죠. 크게 N인 거고 여기는 몇 N? 십이 엔을 꺼냈더니 걔는 얘가 백 큐 퍼센트 맞죠? 추정한 얘는 C부터 어디가 되냐면 D까지래요. 그런데 봤더니 두 개의 차라는 거 우리가 뭐라 불러? 신뢰 구간의 길이라고 부른다. 그럼 D 마이너스 C와 B 마이너스 A를 구해보자. 그럼 D-는 이 곱하기 우리는 신뢰 계수를 곱해야 되는데 신뢰 계수란 건 뭐냐면 결국에는 얘가 신뢰 계수가 되는 거죠. 얘를 추정한 신뢰 계수, 얘가 곧바로 신뢰 계수. 미쳤나봐. 얘죠, 삼. 음. 이것을 우리가 신뢰 계수라 불렀죠? 얘 퍼센트를 만족하는 신뢰 계수가 되겠다. 그러면 여기에 삼 곱하기 루트 n은 얼마야? 루트 십이 엔분의 시그마를 모르죠? 그냥 시그마라고 쓰면 되겠고, 얘는 뭐니? 이 곱하기 P 퍼센트니까 얘를 이용해서 신뢰계수, 얘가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다. 그래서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해서 K를 곱한 게 얘랑 같아지는 우리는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날라갈 거다 날라가면 이 날라가겠고 시그마 날라가겠고 루트 n도 날라가겠네요. 그러면 남는 것은 여기에 루트 십이분의 삼에다가 얼마로 또 나눠요? 이로 나눈 게 K가 되겠구나. 그래서 이것을 제곱해서 육십사를 곱하면 답이 되겠다. 깔끔하게.
왼쪽이 실내 계수예요?
네, 신뢰 계수라 부르죠. 우리가 이게 일 점 구육 많이 한 게 구십오 퍼센트였죠? 그래서 일 점 구육 쓰잖아요, 여기다가.
아, 그런 거예요?
네. 오늘 또 배웠네. 다행이야.
쓸 게 없어서, 쓸 게 없어서.
어? 어. 쓸 게 없어서 쓴 게 아니라, 그거 알잖아요. 여기가 일 점 구육이면 구십오 퍼센트 일 점 구육 쓴 거 알지?
네, 왠지 감이 그럴 것 같아요.
감히 그랬구나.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마지막이죠. 아마 이 문제는 도전했으면 다 맞췄을 겁니다. 도전만 해봤다면 아마도 다들 맞췄을 문제입니다. 자, 좌표 공간에 y는 얼마? 평면 y는 삼 위에 있는 평면 선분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 길이가 삼이래. 근데 얘는 좀 그림을 그려주면 아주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그래서 공간을 한번 그려봅시다. 그래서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여기가 Z축입니다. 그래서 Y가 얼마인 거? 삼인데 그러한 뭐야? 평면이죠. 여기 평면이 있는 거야. Y가 삼인 평면이 있는 거야. 그랬을 때 선분 에이비에 대해서 여기 위에 있는 선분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비 길이는 삼인데 A는 어느 축 위에 있대?
Y.
Y축 위에 있대. 그 얘기는 A가 어디 있다는 얘기야?
거기.
여기라는 겁니다.
영, 삼, 영.
그러면서 지금 에이비 길이가 항상 얼마래요?
삼.
삼이래요. 그 얘기는 여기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려서 반지름이 얼마인? 삼인 원을 그려서 여기 위에 뭐가 있는 거야? B라는 점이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선분 에이비가 그 에이비가 엑스와이 평면과 이루는 각이 세타라고 했어요. 사인 세타가 얼마래? 삼분의 일이래. 근데 밑에 보면 단 B의 X좌표, Z좌표가 뭐래? 양수래. 그 얘기는 뭐냐면 얘가 일사분면 쪽에 있는 건데, 야, 결국엔 얘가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딱 이렇게 서 있는 거잖아. 그러면 결국엔 이 직선과 엑스와이 평면이 이루는 각의 세타는 어렵지 않게 이 점을 그냥 이 엑스와이 평면에 뭘 내려? 수선에 발내려서 결국에는 요렇게 했을 때 여기 각이 곧바로 뭐가 되는 거야? 세타가 되겠다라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지금 사인 세타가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얼마인 거야? 일인 거고 여기가 얼마야? 이 루트 이인 거지. 그러면 요 놈에 뭐가 나와? 좌표가 나옵니다. X좌표는 이 루트 이, Y좌표는 삼, Z는 일이 되겠다라는 거야. 이제 뭐 풀래요? 이 B를 평면으로 뭐 하래?
수술의 발음이
정사영 구하래. 이거를 평면에다가 정사영한 이거 구하래. 이제 너무나 쉬운 문제죠? 이 문제는 거의 이제 삼 점급이죠?
그걸 틀렸어요.
아, 그래요? 자, 어떻게 하면 돼? 우리는 결국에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서 매개 변수를 해서 평면에다가 집어넣어서 점찾기 문제죠. 따라서 우리는 이 평면의 법선 벡터가 직선의 무슨 벡터가 돼? 방향 벡터가 되니까 결국에는 루트 이에 지나는 점 이거죠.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는 여기가 일분의 와이 마이너스 삼, 일분의 z 마이너스 일은 t라고 합시다. 자, 칸이 좀 없네요. 올라가서. 자, 그러면 요놈의 이제 좌표는 루트 이 티 더하기 얼마? 이 루트 이, 컴마 t 더하기 삼, 그리고 t 더하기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평면에다가 집어넣으세요. 평면에다가 집어넣으면은 얘를 루트 이를 곱하면 이 티 더하기 사에다가 더하기 t 더하기 삼에다가 더하기 t 더하기 일 마이너스 삼은 영이 됩니다. 계산만 해주면 여기가 총 몇이냐면 사 티 더하기 얼마? 오는 영이 되겠고요. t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다시 여기다가 뭐해? 대입만 하면 끝나겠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집어넣읍시다. 자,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여기다가 먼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겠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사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칠이 되겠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사분의 오를 곱하면 얘가 사분의 팔입니다. 사분의 삼 루트가 되겠다. 그래서 그냥 이것들을 제곱해서 다 더하면 걔가 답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다는 거죠.